이번에 제가 구독자를 5,000명이나 넘게 찍어놓고 이벤트를 단 한 번도 하지 않았단 말이죠. 그래서 이런 망토 보이죠? 자, 이제 VIP 망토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합니다. VIP가 없어도 만들어지는 것 같은데 customize VIP cape라고 있어요. 여기 코드 치는 게 있는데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보셔가지고 만드는 법을 이제 터득을 한 다음에 제 망토를 만들어주시는 분들 중에 제 마음에 드는 거 세 분을 골라가지고 가강전에 있는 게임 패스 아무거나 한 개씩 드릴 거예요. 총 3분께. 일단 제일 필수는 제 디스코드 방에 들어오셔야 되고요. 이벤트 공지 채널이 있습니다. 보신 다음에 밑으로 쭉 내리면 이벤트 참여방이 또 있어요. 다른 사람들이 보낸 것처럼 만드신 다음 이름과 아이디를 보내시면 됩니다. 참여 방법은 굉장히 간단하죠. 만드는 법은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유튜브에 다 나오니까 괜찮아요. 지금까지 제가 딱 받은 건 이건데 제 프사죠? 이거 귀여워서 쓰고 있습니다. 과연 얼마나 많은 분들이 만들어가지고 보내고 또 누가 당첨되고 어떤 레전드 망토가 나올지 기대가 좀 되네요. 자, 설명은 여기까지가 끝이고 25일에 마감할 겁니다. 영상은 빠르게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